방송인 박수홍의 아내 김다예가 자신과 박수홍에 대한 루머 때문에 결국 법원을 찾았습니다. 이에 이들 부부를 괴롭힌 충격적인 루머 내용과 이로 인해 동네 마트에서 겪어야만 했던 수모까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삼일 공개된 티비조선 예능물 조선의 사랑꾼 예고편에서 김다예가 법원으로 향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이날 김다예는 직접 운전을 해 법원으로 가면서 법원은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거라고 말합니다. 이어 그는 왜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이야기로 모르는 사람들에게 유포를 했는지가 너무 궁금하다라며 법원을 직접 찾는 이유를 털어놓았습니다. 김다예는 차에서 내려 법원으로 향하던 중 해당 유튜버를 마주하고 실물을 처음 본다. 이름이랑 방송 화면에서만 봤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한편 박수홍, 김다예 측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연예부 기자 출신인 유튜버 김영호를 명예훼손 및 강요 미수, 모욕 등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긴 조사 끝에 작년 시월 서울 동부지검은 김씨 혐의를 모두 인정하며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김영호는 이천이십일 년 자신의 유튜브 채널 김영호 연예부장, 가로세로 연구소 등을 통해 박수홍의 아내가 물티슈 업체 대표 A와 함께 라스베이거스에 여행을 갈 정도로 은밀한 스폰 관계이며 함께 마약과 도박을 하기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사실 박수홍과 A 회장은 절친이며 A 회장의 전 여자친구를 아내로 맞이한 것이라는 주장까지 펼쳤습니다. 또 그는 박수홍의 친형 내외가 횡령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박수홍이 횡령했고, 충격적인 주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내가 본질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김영호는 A 회장은 김다예와 라스베이거스를 다녀온 후 사망했으며 그의 죽음에는 김다예가 연루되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A 회장이 청담 메이드 클럽을 오픈했을 때 행사에 참여해 축하까지 해준 박수홍을 향해 어떻게 죽은 절친이 여자친구와 연인이 될 수 있냐며 비판을 했습니다. 하지만 김영호는 재판에서 증거 자료 하나 제출하지 못한 채 일방적인 주장만 되풀이하며 제대로 된 반박조차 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반면 박수홍 측은 휴대폰 포렌식, 출입국 기록, 자동차 보험 기록, 마약 검사, 신용카드 내역, 통장 내역 등을 증거로 제출해 명백한 허위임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해당 사건의 피의자인 김영호는 해당 사건이 검찰 송치된 이후에도 반성 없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채널 이름만 바꾼 채 허위 사실 영상들을 지우지 않고 오히려 중간 광고를 넣는 등 허위 사실로 인한 본인의 경제적 이득을 취했습니다. 현재 명예훼손 혐의를 받고 있는 김영호는 방송에서 이 차 폭로를 언급하며 박수홍에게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라고 한 강요 미수 혐의도 제기됐습니다. 박수홍 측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열린 일 차 공판에서 김씨의 허위사실 유포로 신규 방송에서 하차하는 등 정신적, 물질적 손해를 입었다며 추가 고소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그의 거짓 주장 때문에 박수홍의 아내 김다예는 사회활동을 하지 못하게 된 것은 물론 원형 탈모와 공황장애를 겪을 정도로 큰 고통에 시달렸으며 박수홍 장인 또한 스트레스로 인한 급격한 시력 상실로 최근 수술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박수홍은 십이월 이십삼일 서울 모처에서 이십삼 세 연하 김다예와 화촉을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혼인신고를 한 뒤 일 년 오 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현재 두 사람은 월요일 방송 중인 티비조선 조선의 사냥꾼에 출연 중입니다. 집안 갈등과 각종 루머로 인해 뒤늦게 결혼식을 올린 박수홍 김다예 근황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 루머로 인한 후유증이 그들의 일상을 방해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는 일월 칠일 방송되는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는 박수홍, 아내 김다예와 결혼할 마음 없었다. 제 옆에 있었다는 이유로 마녀사냥을 당했잖아요라는 제목의 선공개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제팔자의 결혼이 없는 줄 알았다. 박수홍은 내가 아내한테 못되게 굴었다. 결혼하면 아픈 아이가 태어나고 부모가 죽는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다며 김다예를 진심으로 사랑하지만 섣불리 결혼을 결정할 수 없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박수홍은 아내 김다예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은 충격적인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내 옆에 있다는 이유로 마녀사냥을 당했지 않냐. 말이 안 된다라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무슨 이 사람이 마약을 하냐. 그는 마트에 가면 사람들이 우리 뒤에서 마약, 마약 그런다. 마약 아니면 도박, 나한텐 성추행이라고도 한다. 이런 게 들리니까 아내랑 마트도 못 가겠더라고 토로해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러면서 내 변호사님이 연예인 와이프라고 해서 화려한 삶을 산 줄 알았는데 대학생 때부터 호사 누린 게 피씨방 가서 몇 시간 동안 컴퓨터 하면서 뭐 사먹은 것밖에 없더라. 이런 사람을 어떻게 마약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냐고 말씀하셨다며 억울함을 드러냈습니다. 박수홍은 제 옆에 있는 이유만으로 마약쟁이가 되고 내 돈을 노린 사람이 되어 사회적으로 매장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기적일 수밖에 없었다. 아내한테 어차피 혼삽길 막혔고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결혼하자고 했다고 결혼하게 된 계기를 밝혔습니다. 박수홍은 방송에서 본인의 행복을 찾기 위해 결단을 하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마음과 결정에 많은 사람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가운데 이들 부부를 향한 시선이 너그러워지기를 기대합니다.